여보, 나 미안한데 친구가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나 술 한 잔만 먹고 와도 돼?
응? 응. 응, 갔다 와.
아, 진짜?
응, 재밌게 놀다 와.
고마워, 여보.
그럼 나 여보 나간 사이에 할 일이나 좀 해야겠다.
아, 그래?
응?
갔다 올게. 아, 핸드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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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네. 아, 근데 여보, 뭐, 뭐 하고 있는 거야?
어. 나 여보 나가면 해야 할 일 있다 했잖아.
그게 뭔데?
이따 여보 오면 버릇 좀 고쳐주려고 연습하고 있는 거야.
나 집에 있을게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여보, 여보는 참 나랑 십삼 년 만나는 동안 뭐 명품 이런 거 별로 안 사는 것 같아.
응? 나?
어.
난 명품 별로 안 좋아해, 원래.
아니, 여자들 명품 좋아하잖아.
난 그냥 관심 없어. 나는 그 비싼 돈 주고 명품 사는 거보다 저렴한 거 이렇게 여러 개 사는 게 좋아.
아, 진짜 명품 왜 안 사는데? 솔직히 얘기해봐.
솔직히 말해줘?
어.
내 남편이 명품인데 뭘 명품을 사.
여보,
어, 네, 언니. 아, 명품 세일한다고요? 아유, 전 명품 안 사요. 남편이 폐품인데 무슨 명품을 사요.
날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. 고마워. 깜짝이야. 우리 여보.
남편이 폐품인데 무슨 명품을 사요.
여보, 좀 있으면 결혼기념일인데 뭐 하고 싶은 거 없어?
응? 뭐 십 주년인데 이번에 그 쉬자, 집에서.
아이, 그래 십 주년인데 뭐 해야지, 여보.
아, 오빠 매년 힘들었잖아. 그냥 집에서 이번에는 푹 쉬자.
에이, 그래도 맥주나 먹을까?
그래, 뭐 맥주랑 치킨이나 집에 사다 놓고 먹자.
괜찮아?
괜찮아, 이번에 좀 쉬어.
그래?
응?
어? 결혼 기념일.
여보, 만약에 내가 한 달에 백만 원밖에 못 주면 어떨 것 같아?
응? 응. 지금도 그 정도밖에 안 벌잖아.
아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진짜로.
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 옥탑방 살 때 그때 그렇게 힘들었잖아.
음, 음, 그지?
어, 그때 막 망원동에서 명동까지 걸어다니고 우리 한 오만 번은 걸었나?
맞아.
나 진짜 그 정도 걸었어.
<laughs>
그리고 맨날 그 무료 입장하는 박물관 이런 데 데려가고.
맞아, 맞아.
근데 백만 원을 갖다 주면 힘들겠지만 백만 원밖에 못 주는 오빠는 오죽하겠어.
어, 멋진데?
응.
진심이야?
아, 진심이지.
어, 제 출연료 있잖아요. 그 백만 원만 좀 입금하고 나머지는 따로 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지금 사정이 있어서. 예, 예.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어, 깜짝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통장 몇 개 있어. 똑바로 얘기해라. 말할 때까지 나오지 마.
아, 여보! 이번 달 정산할게요. 이번에 불고기 맛있더라고요. 좋았어요. 두부조림하고 시래기국은 좀 빼달라는데 계속 느는 이유가 뭐예요?
아니, 그건 건강을 생각해서.
제육도 좋았는데 제육볶음이 좀 달더라고요.
네.
백종원 레시피로 달달한 거 좀 빼고 좀 그거 좀 하세요. 아셨죠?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번 달에 제 옷 몇 개나 다렸어요.
어, 옷 열 개 다렸습니다.
구두 몇 번 닦았어요.
어, 구두는 한 두 번밖에 못했어요.
그거 감안해서 이번 달 정산할게요.
네.
자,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, 한 오십만 원이 비는데요?
저한테 잔소리 이번 달에 한 다섯 번 했죠. 뭐 양말 뒤집어 먹지 마라, 뭐 침대에서 과자 먹지 마라. 다섯 번 한 거 그거 뺐어요. 그리고 눈치 두 번 준 거하고, 에? 게임하는데 눈치 줬어요, 안 줬어요?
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제가 저번에 친구 만나서 밤늦게 나간 거 세 번 정도 이해해 준 거 같은데.
제가 통째로 가지세요.
네. 아! 일로 와! 일로 와!
여보,
어?
뭐해 여기서?
아니, 그냥 대학교 시절이 그리워서.
왜?
내가 여보를 일찍 만나서 결혼해서 그렇지. 여보 안 만났으면 대학교 졸업도 하고, 씨씨도 해보고, 엠티도 가고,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, 하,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.
응.
여보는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거 다 해봤지.
난 고졸인데.
미안해. 미안해, 여보. 그러면 캠퍼스 처음 와봐? 그래, 미안해.
공고.
<laughs>
여기선 이런 거 먹어도 돼?
<laughs> 너무 웃기다.
자, 김다솜 씨, 지금부터 압수수색 시작하겠습니다. 비키세요.
아, 여보 왜 그래?
아, 비키세요.
아, 영장도 없잖아.
이게 무슨 옷이에요, 이거? 못 보던 옷인데.
이거 효심 언니가 준 거예요.
확실해요?
아, 맞아요.
일단 압수하겠습니다.
아니,
아, 이거 못 보던 가방인데 이거 무슨 가방이에요?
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.
아, 똑바로 말 안 하세요? 이거 딱 봐도 몇백만 원짜리 이거 어디서 났어요?
묵비권 행사한다고요.
분리해요, 그러다가. 그리고 쇼핑할 때 뭐로 주문하세요?
태블릿으로요.
태블릿 주세요. 태블릿 압수하겠습니다. 주세요.
봐도 소용없어요. 싹 다 지웠으니까.
포렌식 진행하겠습니다. 증거인멸 조심하세요.
아, 여보, 잠깐 전화 좀 받아봐요.
여보세요. 아, 아, 예. 아, 예. 아, 그거는 좀. 오늘 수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, 아빠. 어, 아빠 고마워.
치사하게 장인어른 전화하냐? 나의 아내는 참 좋은 사람입니다. 저에게 늘 좋은 말로 말해줍니다.
좋은 말로 할 때 일어나. 좋은 말로 할 때 일어나라고! 좋은 말로 할 때 재활용 좀 하라고! 꼭 소리를 질러야 말을 듣지? 좀 씻어.
아, 아까 씻었어.
좋은 말로 할 때 좀 씻으라고!
아, 왜 자꾸 그래, 진짜. 씻었다니까?
일로 와. 일로 와.
좋은 말로 해주다가 가끔은 안마도 해줍니다. 아! 아유. 어. 어. 배 안 고파?
뭐?
배 안 고프냐고.
아, 뭐?
여보 좋아하는 거 떡볶이나 먹을래?
떡볶이? 치즈 추가해서.
치즈 잔뜩 든 거?
어.
먹을래?
응.
지금 사온다. 갔다 올게. 내가 그녀를 처음 봤을 때 그녀는 정말 예의 바른 여자였습니다. 식사를 하러 가면 저에게 물을 주고 숟가락, 젓가락을 세팅해주는 여자였습니다. 그리고 그녀는 항상 제가 우선이었습니다. 제가 이 여자랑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항상 음식을 먹고 정리하는 모습에 이 여자랑 살면 진짜 행복하겠다 생각했었는데
아, 다 먹었다.
치워.
이 여자는 정리만 합니다. 설거지는 안 해요. 완전 당했습니다. 남자분들 속지 마세요. 뭐예요, 여보?
응? 응, 치우지.
여보가 결혼할 때 얼마 모아왔지?
없지.
왜 안 모았어?
여보, 내가 여보 스물셋에 만났지? 학교 다니고 있었잖아. 그리고 여보가 일하지 말라 그래서 안 했잖아. 그러고 바로 결혼했으니까 돈을 모을 수가 없었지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여보 돈 모아왔잖아.
내가?
어. 한 몇천억 모으지 않았나?
무슨 소리야?
여보 자체가 몇천억 아니야?
뭔 개똥 같은 소리야! 아, 생각하니까 열받아 죽겠네. 지금 옛날 얘기하는 거야? 내가 뭐 돈 안 모았다고 지금? 어? 뭘 하는 거야? 내가 그래서 지금 돈을 모으고 있잖아. 어? 뭘 하는 거야 지금? 어? 일로 와봐.
아, 여보, 왜 그래?
처박혀 봐야 정신 차리지.
아, 난 여보한테 그냥 감동을 주고 싶었어.
뭔 개똥 같은 소리야!
진짜야. 아, 여보.
어?
지금 이거 뭐야, 이거?
왜?
아, 지금 이 옷차림 뭐냐고, 이거.
아, 더워서 그래.
아무리 더워도 이건 아니야, 여보.
아, 더워서 그래.
애 둘 엄마야. 그리고 유부녀라고. 이건 아니지.
여보, 전 누가 나 볼까봐 그러는 거야?
아, 그럼 누가 쳐다보면 싫지, 나는.
사랑은 하나 보네.
사랑하지.
걱정하지 마. 집에서만 입을 거야.
아, 집에서만 입는다고? <laughs> 집에서만 입... 집에서도 입지 마.
왜?
아, 그냥 내가 불안해서 그래.
왜?
불안하니까 집에서도 입지 마.
여보, 내일은 비키니 입을 거야.